반갑습니다. 팀 좋은소리입니다. 자, 오늘은 제 개인적으로 꼭 한 번쯤은 가져보고 싶은 차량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작고 귀여우면서도 산만한 제 큰 덩치를 태우고서도 전혀 모자람이나 부족함 없는 강력한 파워를 가진 녀석을 좋아라 하는데 딱 그 기준에 부합하는 바로 그 차량, 예, full change 신형 벤츠 에이 사십오 에이엠지 포매틱 플러스 해치백입니다. 자, 보다 상세한 제원을 알아보려고 벤츠 공식 홈페이지를 방문해봤더니 막내인 A클래스 라인업들 중 메르세데스 에이엠지 패밀리이기도 한 에이 삼십오 에이엠지와 에이 사십오 포매틱 플러스 그리고 씨엘에이 사십오 에스 포매틱 플러스의 해시태그 포켓 로켓이라는 캐치프레이즈가 걸려있더군요. 그만큼 작은 차체에 강력한 powertrain이 맞물려 역동적인 드라이빙이 가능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에이엠지 지티 투도어나 에이엠지 지티 포도어 쿠페 혹은 벤츠 에스 십삼 에이엠지로 가기 전 메르세데스 에이엠지의 입문용 모델로 미래 벤츠 고성능 차량의 잠재 고객들을 끌어와야 하는 막중한 임무를 부여받은 녀석이기도 하죠. 자, 보시는 것 같이 신형 벤츠 에이 사십오 에이엠지에는 메르세데스 에이엠지만의 아이덴티티이기도 한 vertical 타입의 파나메리카나 대형 그릴이 적용되어 날카로운 모습을 연출하고 있죠. 해당 전시장에서 출장 신차 검수 후 매장에 입고되어 신차 패키지 관련 install이 진행되었고요. 그중 오늘은 윈도우 틴팅 시공에 관한 영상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시공 필름은 루마 버텍스고요. 그 중에서도 하이엔드급이라고 할 수 있는 구백 시리즈로 전면과 측후면까지 모두 빈틈없이 빽빽하게 채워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 전에 차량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죠. 자, 귀엽기 짝이 없는 요 녀석은 더블유 일칠칠로 code naming된 차량으로 어, 아마도 작년 발경부터 국내 출고가 시작되었던 것으로 기억이 되는데 아직까지 공도에서 제대로 보기 힘든 모델 중 하나이죠. 자, 작지만 고성능임을 뽐내기 위한 필수템 중 하나인 dual 더블 머플러가 엉덩이에 떡하니 장착되어 있고요. 유광 블랙의 어, front splitter과 대형 에이엠지 rear wing 그리고 diffuser blade 등으로 구성된 aerodynamic 패키지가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휠 역시 에이엠지 전용 휠이 탑재되어 있고요. 자, 잘 달려야 하는 만큼 잘 서는 것도 중요하겠죠. 자, 업그레이드된 브레이크 캘리퍼 및 디스크 적용과 함께 전륜 및 후륜 모두 이사오, 삼오, 십구 인치의 미쉐린 파일럿 스포츠 포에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에이엠지 로고가 떡하니 박혀있는 실버 컬러의 대형 캘리퍼는 보기에도 든든해 보이시지 않으신가요? <laughs> 자, front 펜더에는 터보 포매틱 플러스 lettering이 이쁘게 부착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 내부도 한번 구경 좀 해볼까요? 자, 실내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소재들로 꽉꽉 채워져 있는데요. 도어 trim은 알칸타라와 함께 부분적으로 플라스틱이 적용되어 있고요. 일열의 나파 가죽과 알칸타라가 적절하게 매칭된 헤드레스트 일체형 semi bucket 형태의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계기판 역시 기존의 아날로그 타입은 싹 지워버린 대신 그 자리엔 십 점 이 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과 함께 디스플레이가 콕핏 형태로 자리를 잡아 있습니다. Hello Mercedes가 가능한 최신 엠비엑스도 탑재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trim이나 crash pad도 푹신푹신 고급짐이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변화의 가장 핵심은 엔진이겠죠. 이번 더블유 일칠칠 신형 벤츠 에이 사십오 에이엠지에는 양산형 이 리터 가솔린 엔진 중에서 최강이라고 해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엔 일삼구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무려 삼백팔십칠 마력에 최대 토크는 사십팔 점 구로 이전 세대에 비해 이십칠 마력과 삼 토크가 업그레이드된 유닛이 탑재되어 있죠. 그게 메르세데스 에이엠지가 세팅한 Speed Shift 디씨티 팔 단 변속기와 매칭이 되어 신속하고 즉각적인 가속을 도와 그 결과 제로 백 사 초로 에이엠지 지티와 동일하다고 하더군요. <laughs> 자, 차량 소개는 이쯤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측면 글래스부터 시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공에 앞서 도어 trim 탈거와 윈도우 틴팅 시공 용제들로 인한 오염 방지를 위해 covering까지 꼼꼼하게 마무리 후 유리 클리닝부터 시작하게 되죠. 어, 저희 팀 좋은소리 유튜브 영상이나 블로그 포스팅을 통해 소개해드리고 있는 모든 시공 차량들을 자세히 보시면 어, 매번 귀차니즘과 시간 소모를 무릅쓰고 도어 trim 탈거 후 시공을 진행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자, 꼭 도어 trim을 탈거해야 하냐고 물으신다면 네 라고 항상 <laughs> 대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시공 범위를 도어 내부 깊숙한 곳까지 확대해 드리기 위함도 있고요. 그 외에도 도어 trim 내부까지 heating gun으로 완벽 건조해 드림으로써 며칠 동안의 윈도우 사용 제한은 물론 물기 건조와 필름 양생을 위한 종이 가스킷을 끼워둘 필요도 없이 차량 인도와 동시에 측면 유리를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함까지 제공해 드릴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측면 네 개 도어 시공이 모두 마무리되면 두 명의 전담 tinter에 의해 windshield와 뒷열선 유리를 각각 진행하게 됩니다. 자, 윈도우 tinting의 가장 하이라이트가 windshield parts인 만큼 비슷한 과정의 후면 대신 항상 전면 시공을 소개해드리고 있죠. 자, 전면을 책임졌던 양 실장이 블로그 포스트용 사진 촬영을 위해 목달 선생을 불러왔고요. 열 성형 후 전면 유리를 빈틈없이 루마 버텍스 틴팅 필름으로 가득 입혀드리기 위한 보다 디테일한 이 차 재단 및 hand cutting 등의 오직 벤츠 에이 사십오 에이엠지만을 위한 베테랑 tinter의 핸드메이드 공정들, 그리고 이면지 분리 및 필름 롤링 등의 막바지 과정들까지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됩니다. 자, 외부에서의 모든 공정들이 마무리되면 차량 내부로 들어가 외부 먼지 유입 차단을 위해 모든 도어를 굳게 닫은 다음 전면 유리 클렌징에 집중하게 되죠. 자, 중간중간 영상에 걸리는 줄도 모르고 시공 관련 사진 자료 확보에 열중인 목달 선생의 시야를 불편하게 해드려도 잠시만 참아주시기 부탁드립니다. <laughs> 어, 물론 시공에 앞서 대시보드 오염 방지를 위한 covering과 대시보드 내 수분 유입을 예방하기 위해 windshield 전용 로프까지 쫀쫀하게 끼운 후 각종 용제들을 사용해 시공하고 있다는 점도 인지해 주셨음 하네요.
자, 이렇게 장장 여섯 시간 동안의 루마 버텍스 구백 full window tinting 시공을 마치고 clean room 밖으로 나온 벤츠 에이 사십오 에이엠지 포매틱 플러스 해치백입니다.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뒤에서 기가 죽을 만도 하지만 전혀 그런 기색 없이 시종일관 당당한 포즈와 스탠스로 촬영에 임해줬는데요. <laughs> 자, 개인적으로 꼭 한번 가져보고 싶은 모델이어서 그런지 괜히 며칠 동안 저희 샵 내에 좀 더 붙잡아 두고 싶더라고요. 자, 전면엔 삼십 퍼센트, 측후면엔 십오 퍼센트의 농도로 시공이 진행되었습니다. 물론 시공 전 저희 샵 내 시공 차량들을 통해 필름의 색감이나 농도, 시인성 등을 꼼꼼하게 체크하신 후 신중하게 필름과 농도를 선택해 주셨죠. 음, 저희 팀 좋은 소리에선 고객들의 다양한 니즈를 충족시켜드리기 위해 루마 버텍스뿐만 아니라 버텍스와 동일한 비금속성 프리미엄 tinting 브랜드인 글라스 틴트와 금속성 metal mirror look 필름인 브이쿨의 다양한 라인업들까지 구축해 놓고 있습니다. 각 필름별 스펙도 중요하지만 먼지 유입을 최소화하기 위한 쾌적한 시공 공간부터 확보가 되어 있어야 함은 기본일 것이고요. 그와 함께 수제단 및 hand cutting, 측면 시공이 필수인 pico edge shaving 등의 프리미엄 tinting에 최적화되어 시공 퀄리티를 책임져줄 tinter까지, 어, 딜러 무료 서비스 시공이 아닌 고생하며 번 소중한 내 돈이 지출되는 만큼 저희 샵이 아니더라도 여러가지 요소들을 꼼꼼히 따져보신 후 차량을 맡겨보시길 당부드려봅니다. 어, 자, 지금까지 신형 벤츠 에이 사십오 에이엠지 포매틱 플러스 해치백의 루마 버텍스 구백 윈도 틴팅 시공기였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과 소중한 차량을 맡겨주셨던 에이 사십오 에이엠지 차주님께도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